<laughs> 안녕. 오늘은 동생을 만나러 갑니다. 이 동생은 제 블로그 통해서 연락을 줘서 알게 된 친구고요. 음, 한 달에 한 번 정도 만나는 것 같고, 그리고 만나면 세 시간, 네 시간 짧게 만나는 편인데 그 짧은 시간 동안 아주 그냥 폭풍 수다를 떨게 되는 그런 동생입니다. 오늘은 타코 부리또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동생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아마 첫 손님? 좀 들어갑니다. <laughs> 이거는 호르차다? 호르차타? 호르차다?
호르차타?
음. 시나몬이 살아있네. 네.
언니,
맛있겠다.
언니 가르치는 일 하잖아요.
<laughs> 다른 거야. 그때는 스피드가 다르다고.
아, 그때는 이제 일이니까.
천천히. 밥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그걸 증명하듯 사진이 없네요. <laughs> 밥 맛있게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카페로 갔습니다. 카페에서 제가 좋아하는 박씨우를 주문했는데 동생은 처음 먹어봤어요. 그런데 역시 맛있다고 하더군요. 더위사냥 맛이에요. 아주 달달한 커피여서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겠지만 어쨌든 카페 너무 귀엽죠? 아주 정말 너무 귀여운 카페네요. 근데 점심시간인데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서호 쪽은 특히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요즘. 오늘도 폭풍 수다를 떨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사원이 쩡꼭 사원이라고 하는데 아시는 분들도 계시죠? 한국 관광객분들이 하노이에 오면 필수로 가는 곳인데 지금은 조용해요. 그리고 오른쪽에 길가에 사람들이 갑자기 옷을 꺼내서 입죠. 비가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항상 오토바이 안에 비옷을 챙겨 다니기 때문에 비가 오면 사람들이 길가에 잠깐 오토바이를 세우고 비옷을 챙겨 입어요. 하루 종일 날씨가 꾸물꾸물하더니 집에 갈 때가 되니까 한두 방울 떨어지고 곧 우두두두 아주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까 식당에 갈 때하고는 반대 방향으로 길을 선택해 주셔서 어, 어쩌다 보니 오늘 서울을 한 바퀴 쭉 돌게 되었네요. 날씨가 안 좋아서 풍경이 썩 아름답지는 <laughs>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서울을 워낙 좋아해서 그냥 쭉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비가 꽤 많이 오고 있죠.
여러분도 잠깐 서호 드라이브 하세요.